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한지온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제가 오늘 아침부터 어디로 왔냐면 속초로 왔습니다. 집에서 한 일곱 시 사십 분? 이때 출발을 했는데 웬일로 고속도로에 차가 뻥 뚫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역대급 빨리 왔어요. 한 세 시간 만에 왔나? 열한 시 한 십 분쯤에 도착을 해가지고 휴게소를 들렸는데도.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밥 먹으러 갈 거거든요. 원래는 물회 덮밥인가? 물회, 그냥 물회라고 하나? 물회를 먹으러 가려고 봉포 머구리집이랑 그리고 속초 항아리 물회? 거기가 유명하다 그래서 가려고 했는데 또 막 오는 길에 찾아보다가 청초왕 회국수라고 거기가 진짜 찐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가격도 다른 데보다 저렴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점심 먹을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일 일 박 이 일로 속초 여행 왔다가 갈 거예요. 저희가 온 곳은 이곳입니다. 청초왕 회국수. 어?
물회는 뭐 먹을래?
전복 가자미 물회 먹자. 그러면 전복 가자미 물회랑 성게비빔밥 먹을까? 아니면은 멍게보단 성게가 낫겠지?
그래도 되고. 그래.
그렇게 하자.
성게비빔밥은 별로 안 땡기고.
안 땡겨? 알았어.
주문할게요.
띠용. 오, 벌써 물회가 먼저 나왔는데요. 근데 양 되게 푸짐한 것 같은데? 가격 비해서?
괜찮네. 맛을, 맛을 봐야지, 이제.
다른 데는 막 이만 원 넘자, 이만 오천 원 막 이러잖아. 여긴 만 칠천 원이에요, 이게. 잠깐 나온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맛있어? 전복 먹어봐야겠다. 원래 물회가 이런 맛이야? 초장이랑 소고기 막 이런 맛?
음.
적응이 안 돼, 사실 나도.
근데 봉투 먹은 집에서 좀 더, 좀 더 맛있, 나 내 스타일이긴 해.
어떤데?
좀 더 상큼해. 옛날에 배달로 물회 시켜 먹었는데, 진짜 살얼음 너무 심해서 야채랑 회들이 얼어. 못 먹었어. 얼어서. 음.
음, 장칼 맛있다. 장칼 먹어봐. 이거랑 같이 먹어봐.
그건 뭐야?
조기 같은 거. 장칼 그냥 맛있는데? 어떤데?
재현이가 물회를 그렇게 안 좋아하는구나.
난 회 자체를 잘 못 먹어가지고.
여러분, 오늘은 제가 속초로 오면서 진짜 와보고 싶었던 카페를 왔는데요. 카페 기치라는 데예요. 카페 기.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미로래요. 뭐야? 여기 와보고 싶어가지고 드디어 와봤습니다. 헉! 뭐야, 엄청 예쁘다. 예쁘죠?
어떻게 넘어가냐?
빵들이 되게 되게 예뻐요. 우와. 되게 예쁘게 해놓은다, 그치? 저희는 야외에 앉기로 했고 이렇게 약간 논뷰예요. 논뷰인데 뭔가 되게 여유롭고 한가로운 느낌? 일단 카페 안에 사람은 진짜 많거든요. 아, 어, 로투스 올라가네?
응, 이게 내 거 그거야.
<laughs> 사실 아까 로투스 올라가는 거 어때 했더니 어, 나 싫은데? <laughs> 이러더니 이거였어.
뭐야? 이게 아인슈페너 시켰어?
아, 솔티 아인슈페너. 오, 이게 시그니처 메뉴 두 개 시켰어요, 여러분.
오, 오, 오.
여러분, 저는 salty 에스프레소인가? Salty 어쩌고 에스프레소였는데 그걸 시켰는데요. 진짜 개짜요. 이게 여기까지 반이 다 크림인데 소금물이에요, 소금물. 여유로워서 너무너무 좋아요. 남자들이 빨리 죽는 이유. 레알 뛰게? 무모한 도전하지 마. <laughs> 여러분, 저는 정상에 올라왔어요. 뒤에가 설악산 view입니다. 여러분, 이제 저희는 잠깐 속초 해수욕장에 왔어요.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저는 근데 속초 여러 번 왔지만 여기 이 대관람차를 이렇게 가까이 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주차장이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주차장이 저기로 들어가면 되나?
음.
목적지는 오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저기 들어가면 되지?
그리고 저는 이렇게 머리를 따봤습니다. 머리 잘 닦는 분들이 진짜 부러워요. 전 머리 닦는 걸 몰라서 맨날 이렇게밖에 못한답니다.
저 물고기야?
응. 꽃게다. 지원아, 여기 꽃게.
어, 바다 바퀴벌레 있어.
지원아, 왜 꽃게?
아니, 바다 바퀴벌레 있다고.
바닷물 엄청 많아, 여기.
여러분, 여기 물이 왜 이렇게 맑아요? 대박 사건. 저거 다 물고기예요. 와우. 오랜만에 바다를 보러 왔습니다. 날만 파랗게, 파랗게 예쁘면은 진짜 더 예뻤을 텐데. 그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비가 안 오는 거에 얼마나 감사하냐면. 속초 해변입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씨에 수영하는 게 더 안 타고 좋은 것 같아. 엄청 수영하시네? 여기는 또 서핑하고 계셔.
난 꽃게 잡고 싶다.
꽃게 뒤에 있어. 여러분, 이제 호텔 체크인 했습니다. 속초 여행의 호텔은 마리나베이 속초 왔어요. 심플 심플하죠? 속초 오면은 늘 와서 포장해 가는 게 엄지네 포장마차거든요. 오늘도 꼬막 비빔밥을 포장하러 왔습니다.
그때 우리 육회 먹었던 것 같은데.
육사시미.
잘생겼어?
육사시미에다가 꼬막무치 비빔밥. 포장하고 나와서 바로 앞에 공차가 있어요. 저는 공차를 먹으면서 넷플릭스를 볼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포장하러 또 공차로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빨대 하나 더 받으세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이렇게 컵라면이랑 포장해온 꼬막 비빔밥 같이 먹으면서 넷플릭스 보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해볼게요. 떡볶이 하나, 순대 하나, 찹쌀 도너츠 하나, 꽈배기 하나 이렇게 먹을까?
아, 오뎅도 먹고 싶어.
그래. 저희가 시킨 음식이 다 나왔어요. 여기는 순대랑 내장을 같이 줘서 너무 좋아요. 순대랑 떡볶이랑 찹쌀 도넛, 꽈배기 도넛. 이걸 여기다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응.
자를까 그냥 이거?
어, 어, 다른 거.
나 순대 먼저 먹어봐도 돼?
아니, 아직. 음.
맛있어?
저는 내장을 좋아합니다. 짠!
음.
떡볶이는 그냥 근데 소스. 꽈배기를 찍어 먹어보자.
떡볶이는 떡볶이가 소스 하나 안 되는데.
여기는 꽈배기가 맛집이래.
음.
또 꽈배기에다가 떡볶이 소스 찍어서 먹는 건 또 처음이네. 꽈배기 맛있다.
음.
꽈배기 다 포장해 갈래? 몇 개만?
음.
이게 맛있네. 이게 조합 신선하다. 이거 먹고 대관람차 있는 데 가자.
카페?
응. 초능력 하나만 갖는다고 하면 뭘 갖는다고?
나는 순간이동.
왜? 순간이동이 최고인 것 같아?
음, 다른 거는 내 범죄를 일으킬 가능성이 커.
순간이동도 마찬가지잖아.
아니, 순간이동은 좀 달라. 순간이동의 목적은 내가 좋은 풍경을 보고 싶다. 그럼 스위스를 가는 거야. 그런 목적으로 가는 거지.
음.
근데 만약에 초능력이 힘이 세진다. 그럼 다 죽어.
왜 죽어? <laughs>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면 되지.
내가 건드기만 해도 날아가거든. 그게 곤란해져. 아니, 아니면은 미래를 볼 수, 아니다, 그것도 별로 좋진 않아. 내가 미래를 볼 수 있게 되면은 재원이가 아니 정정.
음.
뭔 말인지 알지?
<laughs> 염소 아니냐고.
사실 다 필요 없어. 나한테는 너만 있으면 돼.
두 가지 맛 할래?
어, 나 두 가지 맛 할래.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일단 초코는 들어가야지. 그리고 유, 유명한 게 뭘까?
베스트 저기 있잖아, 감자랑 쑥.
어, 어, 나는 감자.
아, 주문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컵에 담아서 받았습니다.
맛있어?
어, 이 감자가 진짜 그냥 으깬 감자 같아.
옆에 있는 건 쑥이야?
어, 뭐 해 뜬다.
여러분, 저희는 어, 젤라또도 먹고 이제 보사노바 커피 로스터스 속초점을 왔습니다. 와, 여기 이게 통유리여가지고 스팟이 되게 예쁘네요.
음. 이쁘다. 지원아?
아, 준영이 올 때까지 안 먹었어.
어, 진짜?
델리만주랑 아아까지 챙겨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람지.
여러분, 이제 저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 또 제가 먼저 운전대 잡고 운전하다가 지금 이제 가평 휴게소 들렸거든요. 그래서 델리만주랑 커피 한 잔 사가지고 이제 또 다시 달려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약간 이번에 일박 이일 짧았는데 그래도 볼 거는 다 보고 먹을 건 다 먹고 이번엔 좀 되게 여유로웠던 속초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막 요즘에 장마철이 시작돼가지고 비가 많이 내렸는데 저희가 갔다 왔던 일박 이일 동안에는 비를 한 방울도 안 맞은 것 같아요, 거의. 그래서 이번에 참 날씨 운도 좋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남은 운전까지 또 안전하게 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